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오늘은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절기 백로입니다. 기온이 내려가 흰 이슬이 맺힌다는 백로절기답게 아침 저녁으로는 계절이 바뀌었음을 확연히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과 광주 십육 도, 수원 십사 도로 쌀쌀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 이십육 도, 수원 이십팔 도, 광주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부분 지방이 맑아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 제주도도 아침 중 비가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 소식 없고요. 하늘이 맑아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수원 이십팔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으로는 맑겠고 영남 동해안으로는 구름 많은 가운데 밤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질 때가 있겠고요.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호남지방 맑겠고 영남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밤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질 때가 있겠습니다. 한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광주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남해상으로는 비가 온 뒤 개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으로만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대부분 지방으로 비 소식 없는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오늘은 기온이 이슬점 아래로 내려가 밤새 풀잎에 이슬이 맺힌다는 절기 백로답게 아침 저녁으로 볼에 와닿는 공기가 차가웠는데요. 내일도 아침 기온 서울 십육 도, 춘천 십사 도, 전주는 십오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서울, 춘천, 전주 이십칠 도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다행히 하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권에 들면서 전국 대부분 지방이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 소식 없이 대체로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동해안도 대체로 흐리고 대부분 오후부터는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 강릉 울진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비 소식 없습니다. 다만 대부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동해상으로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물결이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 만큼 만조시 침수 피해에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의 비는 월요일에 그치겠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는 제주도에 흐려져 비가 오기 시작해 금요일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weather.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입니다. 내일도 초가을 정취가 느껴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일교차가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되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지만 한낮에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아침에는 서울 십육 도, 춘천 십삼 도, 전주 십오 도로 쌀쌀하겠고 한낮에는 서울 이십칠 도 등으로 예년보다 높아 다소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 소식 없고요. 하늘이 맑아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과 수원 이십칠 도 등으로 예년보다 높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속초와 강릉, 울진 이십이 도로 상대적으로 선선하겠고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비 소식은 없습니다. 대체로 맑다 오후부터 구름만 많아지겠습니다. 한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광주와 전주, 제주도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와 남해상으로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도 해당 해역에서는 바람이 강하겠고요. 이에 따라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너울성 파도도 우려됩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시고요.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 만큼 만조시 침수 피해에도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큰 초가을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weather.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눅눅한 가을 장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 환자는 괴로운데요. 이 무릎 관절염 환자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특히 갱년기 여성의 비율이 압도적입니다. 장마철 무릎 통증이 심해지면 통증 부위에 찬바람이 직접 닿지 않게 하고 온찜질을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장마철 이후 통증이 줄어들어도 체중 관리, 운동, 운동 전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야 무릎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무릎 관절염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관절 통증은 기압이 낮을수록 습도가 높을수록 악화됩니다. 관절염 환자가 장마철에 통증이 더욱 심해진다고 호소하는 이유입니다. 장마철에는 외부 기압이 낮고 상대적으로 관절 내 압력이 높아져 통증을 느끼게 하는 신경의 활동이 왕성해지기 때문입니다. 무릎 관절염 환자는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특히 여성이 남성보다 이 점 칠 배 많았는데 오십 대 이상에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세 배나 많았습니다. 갱년기 여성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줄어 무릎 관절염에 더 취약한데요. 호르몬의 변화가 오고 노화가 가속화되는 갱년기에는 무릎 건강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습도가 높으면 관절 통증이 특히 심해지는데요. 따라서 에어컨의 제습 기능이나 선풍기를 틀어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 내로 유지해야 합니다. 다만 관절염 환자는 찬바람을 직접 쐬면 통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긴 옷을 입거나 무릎 담요를 덮으면 좋습니다. 무릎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 운동 전 스트레칭도 병행해야 좋습니다. 등산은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는 좋지만 이미 중증으로 진행된 이후에는 오히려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무릎 통증이 심한 환자는 실내 자전거, 아쿠아로빅, 걷기 등 관절에 부담이 적게 가는 운동이 적절합니다. 또 특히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줘야 하는데요. 이 스트레칭만으로도 관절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까지 청주 우암산과 영남 지리산으로 이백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렸습니다. 현재까지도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영남 곳곳으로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특히 경남 합천과 하동, 산청으로는 호우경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앞으로 영남 지역으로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많은 곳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비는 오전 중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영남 지역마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난 뒤 낮부터 점차 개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앞으로는 비 소식 없습니다. 낮 기온 서울과 수원, 춘천, 청주 이십구 도, 인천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영남 동해안으로만 오전까지 비가 오겠고요. 낮 기온 울진 이십육 도 등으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영남 지방의 비는 오전 중 그치겠고 낮부터 점차 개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광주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온 뒤 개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구름만 지나다가 글피 금요일에 또다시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은 토요일까지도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비구름이 남동쪽으로 대부분 물러난 상태고요. 영남 지역으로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태껏 내린 비로 인해 대기 상태는 좋겠습니다. 환경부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모두 전국의 좋음 내지 보통 단계를 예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기 상태로만 보면 전국에서 종일 실내 환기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중부와 호남, 제주도로는 자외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날이 부쩍 선선해지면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가을에는 어떤 제철 음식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시원 달콤한 맛이 일품인 배. 배는 삼천 년 전부터 재배되기 시작했고 배의 맛에 반한 그리스 역사가 호머는 신의 선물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배는 특히 기관지에 도움이 됩니다. 기관지의 염증과 감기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특히 환절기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대하인데요. 대하는 필수 아미노산 여덟 종을 골고루 가지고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대하를 고를 때는 꼬리가 제대로 있어야 하고요. 몸은 투명하고 윤기가 나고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 대하는 키토산이 풍부해서 뼈와 근육에 도움을 줍니다. 대하를 보관해 두었다가 먹으려면 깨끗이 손질해서 냉동 보관을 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은행입니다. 푸른 보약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은행은 이 치매와 이뇨증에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순환을 돕고 혈액의 노화 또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겉껍질과 속껍질을 제거하고 살짝 볶으면 술안주로도 제격입니다. 오늘은 가을 제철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가을철 제철 음식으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